농어촌 지역마다 줄어드는 주민수 때문에 여간 골치가 아닙니다. 결혼을 하면 축하금을 주고 1,000만 원이 넘는 출산장려금까지 내거는 등 자치단체마다 인구 지키기에 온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. 조경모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 3월 결혼한 29살 황은미 씨. 무주군으로부터 100만 원의 결혼 장려금을 받았습니다. 생각지도 못한 장려금은 결혼 생활을 하는데 큰 힘이 됐습니다.
금전적으로 통장을 채우는 그런 좋은 <laughs> 그런 게 됐어요. 보탬이 됐죠. 가계 보탬이 됐다고 말씀드려야 되나요?
결혼 2년차, 3년차 때도 황 씨는 200만 원씩을 지원받게 됩니다. 주민이 갈수록 줄어들자 무주군이 올해부터 도입한 결혼 장려책입니다. 결혼을 해서 지역에 거주하는 신혼부부에게 3년에 걸쳐 500만 원을 주는 방식입니다.
그래서 500만 원을 한 번에 주지 않고 이제 3회로 분할해서 3년 동안 계속 거주할 수 있도록.
이웃한 장수군도 이달부터 결혼 축하금으로 1,000만 원을 지급하고 있고, 진안군은 농업인에 한해 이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.
출산 주도 정책에 의한 정부 정책들이 어느 정도 한계점을 드러냈기 때문에요. 생애주기별 맞춤 정책의 확대가 좀 필요성이 보였습니다.
이 밖에 고창군이 내년에 이 제도를 도입하기로 하는 등 결혼 장려책이 확산되고 있습니다. 출산에 지원하는 제도는 이미 전국적으로 정착돼 있습니다. 순창이 넷째를 낳은 가정에 1,500만 원의 출산 축하금을 주는 등 1,000만 원대 출산 지원을 하는 자치단체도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인구가 갈수록 줄면서 위기를 느끼고 있는 농어촌 지역 자치단체들이 인구 지키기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. KBS News 조경모입니다.